자, 이제 본문 네 번째입니다. 이 본문 네 번째와 그 다음에 이어지는 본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에서 이제 이번 단원의 가장 시험 문제 출제 빈도가 높았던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죠. 자, 장단점은 선생님 뒤에서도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해 줄 건데요. 서술형으로 내용 문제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출발 한번 해볼게요. The benefit of a cash-free economy. 현금 없는 경제 이점들 한 네 가지 정도 열거되니까 잘 정리하셔야 돼요. 갑니다. It seems, 자, 뭐뭐인 것 같은데요. 요거는 또 요거 문장 변환 좋아하시는, 왔다 갔다 하는 거, 요런 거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좀 내실 수 있습니다. 일단 해석 먼저 해볼게요. Global shift to a cash-free economy. 자, 이 전 세계적인 그런 변화, 현금 없는 어떤 경제로의 이 변화가 is inevitable. 이런 단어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Inevitable 뜻이 뭐죠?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정해져 있는 이란 뜻이죠. 이게 원래 evade, 피하다라는 이 동사에서 이 단어에서 부정접두사 able 붙여가지고 피할 수 없는 inevitable, 필연적인이라는 단어로 파생이 된 거니까 기억은 해 두시고요. 요 문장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거냐면요. 사실 여기 it은 딱히 뜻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접속사 that을 중심으로 굳이 주어 동사, 굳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번인 문장으로 쓰는 것보다 주어 동사가 하나인 문장으로 더 효율적으로 더 짧게 쓰고 싶어? 그러면 의미가 있는 주어, the global shift to a cash-free economy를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주어를 상승 이동시키는 거죠. 의미 있는 주어를. 무슨 의미가 없으니까 의미 없는 주어는 날려버리고, 그 다음 동사는 바뀌면 안 되니까 seem을 썼는데 하필이면 주어가 또 단수였으니까 seems 쓴 거예요. 만약에 앞으로 튀어나온 주어가 복수였으면 seem에 s 붙일 이유는 없겠죠. 그 다음 더 이상 that은 필요가 없는 게 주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동사 부분만 남았으니까, 그죠? 더 이상 접속사는 필요 없고 동사를 두 번 쓸 수는 없으니 동사를 이어 붙이는 느낌으로 to부정사를 써서 to부정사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요. 자, 인강의 가장 큰 장점이 두 번, 세 번 반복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휘 실력이나 문법 실력 같은 거에 따라서 방금 했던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두 번, 세 번 들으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위, 아래, 위, 아래 여러분이 혼자 힘으로 능숙하게 바꿀 수 있으면 됩니다. 이건 주의하시고요. 자, 계속 갑니다. Will cash eventually disappear? 그러면 결국 현금이 마침내 결국 사라질까? As 뭐 하는 것처럼 일부 경제학자들이 have forecast, 예측하는 것처럼. 10년이 지나서 보니까 거의 맞는 <laughs> 예측이죠. 그죠? 자, 한번 가볼게요. 이점들이 나오네요. Some people argue. 자, 어떤 사람들은 주장을 합니다. 이게 that 정도 생략됐고요. It will happen faster. 더 빨리 일어나게 될 거다. 여기서 그것은 앞문장에 나온 내용이죠. 현금이 사라지는 것. 자, than expected. 그리고 여기 수동 쓴 이유는 그것이 예상하는 게 아니죠. 예상되어지는 거니까 수동 쓰는 겁니다. 주체가 그것이니까 여기서 수동 은근히 좀 많이 당했어요.
자, they expect a cash-free society. 자, 그들은 expect 목적어 또 to부정사예요. 그 사회가 목적어가 뭐 할 것으로 예상한다. 즉, 현금 없는 사회가 to be much better. 아까 했던 비교급 강조 부분 훨씬 더 나아질 거다라고 기대를 합니다. One enormous benefit. 이제부터 나오네요. 한 가지 큰 어떤 이점은요. 현금 없는 사회 이점은 그것이 형광펜 쳐줄까요? It, 여기서 it은 현금 없는 사회 prevents crime, 범죄를 예방해 줍니다. 이게 첫 번째 내용이죠. 이제 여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쫙 나오니까 여긴 빈칸도 물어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러면 쉬운 문제긴 하지만 자, 볼게요. 문법 하나 조심할 게 바로 튀어나왔네요. 자, 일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not only A but also B 구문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인데요. 이렇게 앞으로 not only 하면서 부정어가 튀어나와 버리면 뒤에 어순은 뒤집어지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가 되는 거니까 뭐 암기는 하셔야 되지만 의문문 어순처럼 do 주어 동사 이렇게 바뀌었구나. 만약에 be동사였으면 be동사 주어, 만약에 조동사였으면 조동사 주어 동사, 일반 동사니까 do 주어 동사. 아, 의문문 어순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부정어가 앞으로 튀어나왔을 때 뒷문장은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가 된다. 기억하시면서 계속 갈게요. 즉 그것이 현금과 관련된 범죄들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강도나 뭐 theft, 뭐 도둑질이나 이런 것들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현금이 없으니까 또한 그것은 reduce many other crimes, 다른 범죄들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범죄를 줄여준다에 대한 또 부연 설명이 이어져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뭐하기 때문입니다. Economic transactions. 자, electronic, 죄송합니다. Electronic transactions. 이 전자상거래가 are easier, 더 쉬워요. To track, 이 추적하기가 이 현금 거래보다, 현금 지불보다는 전자거래가 신용카드로 긁으면 뭐 무슨 짓을 하더라도 다 쫓아낼 수, 찾아갈 수 있죠. 이렇게 더 쉽기 때문에 it makes crime, 그것은요. 그럼 여기서 그것은 이 전자또 상거래, 뭐 전체적으로 현금 없는 이 경제를 얘기하는 거죠. makes crime, 이 범죄를, 근데 현금과 관련된 범죄를 harder, 더 어렵게 만듭니다. 그럼 여기 범죄를 목적에 대한 설명 harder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그냥 꾸며주는 거고 범죄와 관련돼 있는, 그다음에 이게 또 뭘 포함하는, 뭐와 관련돼 있는 할 때 이렇게 involving이라고 정해져 있으니까 이런 거 좀 기억해 두세요. 아, 제가 범죄라고 그랬네요. 현금과 관련된 범죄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요? 더 어렵게 만들 겁니다. 자, 뭐 하기에 to부정사 꾸며주는 거죠. 이때 to는 뭐 하기에. commit가 뜻이 여러 가지인데 여기서는 저지르다의 뜻이 있어요. 약속하다, 책임지다, 뭐 전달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됐죠? 자, 저지르기에 더 어렵게 만들고 그리고 easier 하면서 또 이렇게 병렬되고 있는 거죠. To discover, 발견하기에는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게 harder, easier 어휘 문제 내기도 쉽죠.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점으로 범죄의 어떤 이 예방 기능도 있고 좀 더 디테일하게 현금과 관련된 범죄도 예방해주고 전자상거래로 전부 다 추적이 되니까 이런 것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런 이점들이 있네요. 계속 갑니다.
켄 로고프라는 교수님에 따르면요. 작가분이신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네. 이 현금의 저주, curse라는 단어는 저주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현금 없애자 이런 거죠. 라는 책의 작가분에 따르면요. limiting, 어떤 제한을 두는 것은 또 주어. 그 다음 여기 있는 can reduce가 동사네요. 현금의 사용에 제한을 두는 것이 can reduce, 줄여줄 수 있는데요. 자, tax evasion이 이게 아까 말했던 탈세인데 아까 말했던이란 말은 뭐냐면 이 evasion의 명사형 이 동사가 evade, 아까 봤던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명사 형태가 evasion이에요. 그래서 아까 봤던 여기다가 접두사를 붙여서 inevitable 하게 되면 피할 수 없는이 되는 거고 evade가 피하다니까 evasion은 피하는 것. 그래서 tax evasion 그러면 탈세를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밀매나 밀수나 smuggle, 우리 또 선생님 자체 교재인 Red Vocabulation이라는 우리 또 자체 교재가 있죠. 또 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 친구들은 이렇게 숨어 들어오다 smuggle, 그래서 이렇게 외웠었죠. 밀수를 한다거나 강도질을 한다거나 뇌물을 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줄여줄 수 있대요. 그렇죠. That is why. 자, 이건 하나의 또 접속사로 인지해 버리세요. 이거 그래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므로, 그래서, therefore, 뭐 so, as a result 이거 똑같은데 여기다가 that is because 쓰면 완전 달라지죠. That's because는 왜냐하면이니까 얘는 뒤에 원인, 이 친구는 그래서니까 뒤에 결과, 접속사 조심하시고요. That is because는 왜냐하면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그러므로. 그래서 일부 정부가 are encouraging, 장려하고 있는 거죠. 사실 대다수 정부가 non-cash transactions, 자, 현금이 없는 그런 거래를 장려하고 있는 겁니다. 자, 프랑스에서는요, 구체적인 사례가 또 나오네요. 이제 그게 이제 legal이냐 illegal이냐 이런 것도 어휘 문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그게 불법입니다. <laughs> 현금을 사용하는 게 1000유로 이상 뭔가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됐나요? 한 대충 환율로 한 1,400원쯤 되거든요. 그럼 곱하기 해보시면 되겠죠. 140만 원? 이 정도쯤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오, 다 막는 거예요. 금지, 불법. 인도도 결정을 했는데 phase out, 자, 없애버리기로. 자, 사라져! 이러면서 500루피. 그리고 1000루피짜리 bills, 이때 bill은 지폐란 뜻입니다. 됐나요? bill이 법안이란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권한이 찍혀 있는 작은 종이 이런 것들을 bills라고 해요. 청구서란 뜻도 있고요. 됐죠? 여기서는 그런 지폐란 뜻으로 쓰인 거죠. 이런 바램 속에서 이 지폐들을 없애버렸는데 당연히 이 부분도 빈칸 낼 수 있겠죠. 어떤 바램이게요? 당연히 tax evasion, 탈세도 좀 줄고 그리고 아우 black market, 이게 이제 검은 저기 그냥 이 밑에서 돌고 있는, 그죠? 뭐 좀 나쁜 그런 뇌물이라거나 이런 것들에 사용되고 있는 것들의 증가를 좀 줄이고자 하는 바람, 이런 것들을 줄이고자 하는 바램 속에서 전부 다 없애버렸습니다. 자, 이제 범죄 얘기 말고 다른 얘기로 좀 넘어갈 건가 봐요. 그럼 보세요.
뭐뭐이긴 하지만 뭐뭐인 반면에 범죄를 예방하는 것이 또 ing가 주어니까 is 나오죠. 가장 큰 이득이지만 현금 없는 경제에 있어서 가장 큰 이점이지만 there are other benefits too. 또 다른 이점들도 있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Not having cash. 자, 참고로 ing를 이렇게 부정할 때는 이 앞에 not을 붙여주는 게 원칙입니다. 이 not의 위치도 잘 보세요. 가볍게 서술형에 물어볼 수 있습니다. 현금을 갖지 않는 것이 또 동사 saves resources. 아, 그럼 여기 또 형광펜 쫙 쳐주시고요. 이번에는 자원을 아껴줄 수 있답니다. 근데 그 자원이 쓰는 게 아니라 쓰여지는 자원이죠. Printing money. 돈을 인쇄하는데 됐죠? 지폐 같은 거 인쇄하는데 쓰인 그런 자원을 아껴줄 수도 있습니다. 계속 부연 설명 볼게요. 자, 얘를 동전 만드는 걸로 예를 들었네요. Making a coin, 동전을 만들어내는 것은 하면서 이때 cost가 비용이 들다 동사로 쓰였네요. ing가 주어니까 동사 s 붙인 것도 보이실 거고요. 더 많은 비용이 들게 합니다. 그 동전에 의해서 represented, 나타내어진 가치보다. 그러니까 동전에 10원짜리 예를 들어서 나온 거죠. 10원짜리 동전이 있는데 만드는 데는 30원이 들어. 이건 만드는 대로 그냥 족족 적자가 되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요. 이 cost 비용이 나간다. 아, 한 30원 정도의 비용이 나갑니다. 뭐 하는 게요? To produce a single 10 won coin. 단 하나의 <laughs> 10원짜리 동전 하나 만드는데. 아, 참고로 여기다 싱글 없이 그냥 하나의 10원짜리 동전 이래도 되잖아요. 근데 굳이 싱글을 넣으면 항상 단 하나 이러면서 그 하나 하는데 뭔가 이러면서 강조하는 느낌이란 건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머릿속에서 지금 내용 정리가 되고 있죠. 장점들 좀 이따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리해 줄게요. 또 다른 장점이 나오네요. Some also argue, 일부 사람들은 또한 주장을 합니다. Becoming 또 뭐뭐가 되는 것, cash free, 현금 없는 것이 되는 것이 makes, 자, 뭐 하게 만드는데 수일치 잡아주시고요. The national economy more visible 이런 거 형광펜 쳐놓고요. 자, 이 국가 경제를 좀 더 보일 수 있게 가시성 있게 만들어줍니다. 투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걸 좀 어려운 단어로 transparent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요. transparent. 됐죠? 투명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볼게요. It is easier. 그게 더 쉽죠. To see. 확인해 보는 게 뭐인지 아닌지. 뭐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는 게 쉽냐면 whether or not은 or not은 언제나 넣어도 되고 빼도 되는 겁니다. 정부가 is using money correctly. 정확하게 사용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래서 우리 국정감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정부 사이트 들어가서도 누구나 볼 수 있어요. 정보 공개 또 청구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문법적으로 부사 쓴 건 돈이 정확하는 거예요. 쓰는 게 정확하게 쓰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동작에 대한 설명이니까 부사를 쓰는 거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으면 형용사를 쓰는 거고 동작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으면 부사를 쓰는 겁니다. 이 원칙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 가시성 문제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 above all, 무엇보다도 Cash free transactions. 자, 이건 또 transaction이 주어네요. 자, 이 현금 없는 거래들이 are simply convenient. 그렇죠. 형광펜. 단순하게 아, 편해. 이게 제일 크죠, 사실. 왜냐하면 as 혹은 뭐뭐 하는 것처럼, 여기서 as는 뭐뭐 하는 것처럼이 좋을 것 같고요. Anyone who를 여기서 whoever라고 바꿔도 됩니다. 누구든지 간의 맥락이니까. 알겠죠? 맥락상. 그러면 누구든지 간에 whoever hates to carry around lots of coins까지. 많은 동전을 들고 다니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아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 anyone이 주어로 보는 거니까 수일치 knows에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 조동사 사이도 꽤 멉니다. 그래서 마지막 요 내용까지. 그러면 이걸 다시 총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되는 거죠. 현금 없는 경제의 장점, 범죄 예방 얘기를 제일 길게 했었고 자원 절약 짧게, 가시성 짧게, 편리성 짧게 나왔는데 네 가지는 서술형 문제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영어로도 각각각 빈칸도 낼 수 있으니까 암기해버리세요. 알겠죠? 자, 마지막 내용 이어가도록 할게요.